울고 있었는데 왜, 왜 있어? 민수야 안 먹어? 민수 위 없어? 민수? 아까 열던데? 전기가 이거 이거. 야, 뭘이비어 라스트 원 for right now. 레몬 아이스티. 오. 야, 고기 이거 석탄 아니야? 석탄인데. 허술한 보안 아, 아닌데? 허술하면 은 잘못 민솔아 브이 해줘 유튜브 등등 어 거기다 너피치 잘못 나와도 돼? 응 그럼 브이 해줘 <laughs> 아 근데 나 오늘 와플 만들.. 와... 짜잔 와플 난 크림 이야얘얘다 뿌렸어 외나 생활 때 저거 털었는데. 야, 낮에는 공부할 수도 있어. 이렇게 시끄러운 곳에서. 오, 구경 가보자. 와. 어, 축구 틀어주네. 오. 여기서? 유튜브. 뭐? 이건 여기 왜 갖고 오는 거야? 아, 원래 가방에 꽂아놓고 있는. 그래서 좋아. 겉바속촉 와플. 오늘 이거 세 개째 만들어 본 건지 <laughs> 에서 자고 있을 거야. 고기전 같음.

<laughs> so that's where I work in the kitchen. You get 10 cards. Oh, shit. Are you We're saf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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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 was close. not <laughs> waste <목소리도> Cheese, please. Peace. 어, 안녕 안녕했어. 키가 e a s e Peace. I know I k n o

정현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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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의 과제가 어, 너뭐안 되는 이유는 지현이보다 아니지. 뭐? 민솔리 순환 시대. 순환 시대. <laughs> 지금 민소리는 화가 났어요. 이유는 정현 오빠가 컴공인데 <laughs> 엑셀 못 한다고 해서 화났어요. 아니 컴퓨터 공학 가면 엑셀 할줄 알아야 하는 거 아니야? 아니 나는 엑셀 안 한다니까. <laughs>

The nice d a y 데그 사람이 인도 살았다가 뭐 시. 퇴근 퇴근 퇴근. 근데 저거 약간 거진 공, 공기청정기 같은데? t h 공기청정. I I chemistry and, and biology, I <laughs> uh, <like> the only <laughs> physics and oh. Hi! Hi! you! <laughs> <laughs> Nice, look, see, the physical properties like the density. in top YouTube. <laughs> we yeah. Hi. Yeah. Hi. Hi. You hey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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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t's that time of okay. yeah. Oppa, I Can I take a video? Okay. About Right side. Right side yes, right. Yes, right. yes, I'm right. Thank you so much. Let's go. Not today, no. I just have to do my. You have to go back to my dad. And after that, I'm free. And then it's 6808. He's real curious. you hear me? No. Why? <laughs> 이거 뭐야? 치? 잘 끝도 살이 없냐? 나 이제 수 있을 것 같아 I got it, I got it 하다 쁘이 해봐 민솔아 그림자 <웃음> <웃음> 왜 이렇게 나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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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튜브 출연 가능하세요? 당연하죠 감사합니다 아이도 놀랍게도 놀다게도놀랍도놀랍게닭 놀랍게도 도놀랍좋아 놀랍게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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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놀 엄마 내가 주면 이친 그는 영상편지 영상편지. 가뭐 지？오늘 의 디너 바람쥐 플리즈, 바람쥐, 바람쥐, <laughs> 바람쥐, 바람쥐, 바람 다.. 람쥐 바람쥐, 바람쥐, 바 e 쥐 바람쥐, 바람 o 바 o 쥐 바람쥐, e r 쥐바람 e 바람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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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 b 쥐 바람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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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 e 쥐 바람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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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람

따란 따아귀여안돼안돼 내가 입고 마음에 들었으면 계속 입고 거울을 봤을 텐데 탄산수 <laughs> <산산수> 열었다 <웃음> 터졌다. <웃음>